용산역에서 아주 핫한 고깃집을 다녀왔습니다. 조금만 늦으면 웨이팅은 필수입니다. 용산역 갈매기가 땡기면 바로 이곳을 오시면 됩니다. 회식 장소로도 많이 찾는 이곳, 바로 손문 대구막창 갈매기살. 비주얼과 맛이 어떤지 가보시죠. 입구를 들어가자마자 따뜻하게 맞이하는 전기난로. 식사 시간은 2시간으로 제한 시간이 있습니다. 오픈 3시, 라스트 오더 9시 반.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 직접 초벌을 해서 가져다 주십니다. 친절한 직원분들이 맛있게 구워주십니다. 이곳은 본관, 신관 두 군데가 있는데 바로 맞은편에 있기 때문에 쉬는 날짜가 다르니 잘 알아보셔야 됩니다. 갈매기 1인분에 17,000원, 약간 가격이 있는 편입니다. 불닭발은 최근에 가격이 올랐네요. 이렇게 직접 다 구워주시기 때문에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고기가 비어가기 전에 미리미리 주문하면 됩니다. 갈매기살을 굽다 보면 타기도 하고 어렵잖아요. 여기는 약간 야들야들 이분하게 잘 구워주십니다. 양념 고기는 잘 타는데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도보로 15분 정도 걸립니다. 주차는 안 되니 지하철이나 버스를 이용하세요. 저희는 한 4시 정도에 도착해서 앞에 딱 한 팀 정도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미역국은 그냥 미역국. 기본 찬들도 괜찮았습니다. 고기를 시키면 쟁반국수가 처음에는 서비스로 나옵니다. 추가로 드실 때는 5,000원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드디어 나온 갈매기살. 이게 조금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데 좀 달콤한 편입니다. 살짝 단맛이 돌고 감칠맛이 좋습니다. 육즙 역시 풍부하고요. 타지 않고 따뜻하게 먹기 위해 쇠불판을 두 개로 올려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원래 갈매기살은 이렇게 부드럽지 않은데 여기 갈매기살은 진짜 부드럽고 단짠단짠 조합이 아주 밥도둑입니다. 저희는 갈매기 2인분, 막창 2인분을 먼저 시켜보았습니다. 쫄깃쫄깃하고 불향이 나는데 맛있습니다. 순식간에 없어집니다. 쟁반국수인데 쫄면과 비빔냉면 그 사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고기랑 같이 먹기 너무 좋았습니다. 야채도 푸짐하게 들어가 있고요. 마늘과 같이 구워서 하루의 피로를 싹 날려줄 맥주와 함께. 특히 막창은 잡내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소막창 1인분을 더 추가합니다. 대구 막창도 맛있는데 저는 소막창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된장찌개랑 계란찜도 처음에는 서비스로 나옵니다. 양념장도 너무 맛있습니다. 대구 막창이 서운해할까봐 대구 막창도 시켰습니다. 저희는 5명이 갔는데 거의 12인분 정도 먹었습니다. 배가 너무너무 고픈 상태여서 20인분도 시킬 뻔했습니다. 주먹밥도 시켰는데 주먹밥은 조금 비싼 느낌이 있습니다. 마늘도 노릇노릇.
닭발도 시켰습니다. 온 김에 전 메뉴를 다 시켜보았습니다. 닭발도 맛있는데 저는 이 껍데기가 정말 맛있었습니다. 용산 오실 때 한번 들려보세요.